오늘은 칼데라 코인에 대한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상단에 010-9959-6611 번호를 띄워두었으니 보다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 등 자세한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개별 보유자 상황이나 리스크 성향에 따라 대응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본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타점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칼데라 코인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칼데라는 1,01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하루 거래량은 약 210만, 거래대금은 약 21억 원대로 활발하진 않지만 의미 있는 수치를 유지 중입니다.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한동안 지속된 하락 이후 가격은 950원 부근에서 지지를 형성했고 현재는 1,000원 초반에서 옆으로 기고 있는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전 하락세를 멈추고 방향 전환을 시도하는 초기 국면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최근 4시간봉 기준으로 거래량이 완만하게 증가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으며 저점이 서서히 높아지고 있는 흐름도 눈에 띕니다. 이전에 강하게 깨졌던 1,050원 부근의 저항선이 여전히 주요 분기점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 구간을 뚫어내지 못하면 단기 상승 시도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950원대의 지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올라온다면 점진적인 우상향 구조로 전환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는 반등은 한계가 분명하므로 이 부분은 계속 체크하셔야겠습니다. 최근 칼데라와 관련해 눈여겨볼 이슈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Coinbase 기준으로도 여전히 970원 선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일정 부분 지지를 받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하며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중장기 보유자들이 버티고 있는 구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반등 기대감입니다. 최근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기조와 인플레이션 둔화 신호로 인해 디지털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점차 회복되고 있는 가운데 알트코인 중에서도 기술 기반 혹은 생태계 확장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 먼저 반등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칼데라 역시 자체 생태계를 기반으로 블록체인 확장성과 빠른 거래 처리 속도를 내세우며 프로젝트를 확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엔 디파이 파트너사들과의 협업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일부 커뮤니티에선 기대감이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이슈 자체가 공식화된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과도한 선반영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현재는 펀더멘털보다는 기술적 반등 흐름에 기반한 매매 심리가 강한 시점입니다. 향후 전망에 있어서는 몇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기적으로 1,050원 구간을 돌파하는지 여부입니다. 이 자리는 기술적으로도 중기 하락 추세선과 맞물리는 핵심 저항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이전 매물대인 1,100원에서 1,150원 선까지는 비교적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저항에 부딪혀 밀릴 경우엔 950원 이하로 다시 조정받을 수 있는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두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최근 들어 점차 증가하는 거래량은 긍정적인 신호지만 아직까지는 본격적인 매수세 유입이라고 보기엔 부족합니다.
주요 저항 돌파 시엔 반드시 거래량이 동반돼야 의미 있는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칼데라의 기술력과 생태계 확장 여부가 관건입니다. 경쟁력이 없는 코인들은 결국 다시 시장에서 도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순히 가격만 보고 접근하기보다는 개발 상황, 파트너십, 사용처 확대 등의 펀더멘털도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최근 몇 달간 일부 프로젝트는 개발이 중단되거나 커뮤니티가 붕괴되면서 가격이 회복되지 못하고 바닥에 머무는 경우도 많았죠. 칼데라는 아직까지 그런 리스크가 본격적으로 부각된 건 아니지만 여전히 검증 단계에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개별 대응의 중요성입니다. 현재 칼데라는 기술적 반등의 초입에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가격대도 비교적 부담이 크지 않은 구간에 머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흐름을 기반으로 한 시나리오일 뿐이고 각자의 포지션, 자금 비중, 보유기간, 리스크 허용 범위에 따라 대응 전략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상 상단의 연락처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각자의 상황에 맞춘 분석과 전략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 보유자분들 중 이거 계속 들고 가도 되는 건가요? 라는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포지션 rebalancing에 대한 조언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칼데라 코인에 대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전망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동성이 크고 기회와 리스크는 동전의 양면처럼 맞물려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무엇을 근거로 판단하고 어떤 기준으로 대응하는가입니다. 항상 기준을 세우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 특히 지금 투자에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후회 없는 시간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오늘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 화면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죠. 100% 무료 안내. 이게 그냥 흔한 낚시 문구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얼굴 걸고 말씀드립니다. 여기 있는 내용 전부 진짜입니다. 사기 아니냐, 홍보 아니냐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걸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 이름 걸고 제 번호까지 걸고 하는 거예요. 괜히 그런 짓 못하죠. 저는 이 시장 안에서 몇 년 동안 수없이 많은 분들과 함께하면서 데이터로 증명해왔고 지금까지도 실시간으로 피드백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급등 예상 종목만 선별이라고 적혀있죠? 이건 아무 종목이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루에도 수백 개 넘는 코인 종목들, 차트들, 거래량들, 수급 흐름들 다 체크하면서 정말 오를 가능성 높은 종목들만 따로 선별해서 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오늘 오를까 말까 하는 거 말고요. 기술적 분석, 펀더멘털 분석, 수급 분석까지 전부 거친 결과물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단타, 스윙, 중장기 종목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왜 이걸 따로 구분해 놨는지 아세요? 투자자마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길 원하고, 어떤 분은 스윙으로 며칠 들고 가는 걸 원하고, 또 어떤 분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죠.
그래서 여러분 각각의 투자 성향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짜드리는 거예요. 이건 진짜 차별점입니다. 그냥 단타 종목 하나 알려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투자 성향인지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구성해드리고 거기서 실질적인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음은 포트폴리오 구성 후 자료 제공이라고 돼 있죠. 이건 단순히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분할 매수하고 언제 익절하고 손절 라인은 어디인지까지 모두 설명드리는 전략 자료를 드립니다. 차트 이미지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텍스트와 수치 기반으로 이해하기 쉽게 제공해 드립니다. 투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정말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 이 붉은색으로 강조된 문구, 문자 급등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이 문자 딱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번호는 여기 보이시죠? 010-9959-6611입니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절대 자동응답 아니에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직접 상담드리고 직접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잘 보세요. 카카오톡도 되고 텔레그램도 됩니다. 혹시 문자 보내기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코인6611, 텔레그램 아이디도 코인6611입니다. 편하신 채널로 연락주세요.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연락을 먼저 주시는 겁니다. 연락을 주셔야 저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요. 더 있습니다. 지금 연락 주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급등 유력 종목 3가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영상 올라간 다음 며칠 지나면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그만큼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니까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즘 사기 많죠? 저도 잘 압니다. 저희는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시 때문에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 도와드립니다. 부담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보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자료를 드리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왜 이런 걸 무료로 하냐고요? 그건 간단합니다. 저는 지금도 이 시장 안에서 먹고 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저는 수익이 나야 지속적으로 함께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발적인 수익 말고요. 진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화면에 보이시죠? 010-9959-6611로 문자 보내시고 카톡 코인 6611, 텔레그램도 코인 6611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와 함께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이미 몇 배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일 수 있습니다. 이게 될까라는 생각하는 시간에 전송하시길 바랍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 코인 시장의 답을 알려드립니다.